구독, 알림, 댓글 좋아요 하면 당신도 콘텐츠 마스터! 세상의 모든 콘텐츠를 리뷰한다. 콘뷰. 안녕, 나는 레니야.
안녕, 난 조이야.
오늘은 넷플릭스 코미디 리벤지 1화부터 6화까지 리뷰할 거야.
콘뷰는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어. 재미있게 들어줘.
뚱땅뚱땅뚱땅.
땅.
먼저 30초 줄거리 소개해줄게. 개그에도 장르가 있다고? 로스팅, improv, 캐릭터, 이경규 매치 총 4라운드를 거쳐 모든 장르를 뛰어넘는 최강 코미디언을 가리는 코미디 리벤지. 코미디 로얄의 후속편인 만큼 그 기대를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리뷰해볼게. 첫 번째 키워드 볼까 말까. 조이는 코미디 리벤지 어떻게 봤어?
아, 저는요.
<laughs> 한숨.
<laughs> 저는 사실 솔직하게 그냥 그랬습니다.
그냥 그랬다.
네. 이 사람마다 개그 코드가 달라서 개인 편차가 크겠지만 자연스러운 상황에서 나오는 이 생활 개그를 좋아하는 나 같은 취향은 이런 설정이 많이 들어간 개그는 재밌지 않았던 것 같아.
아, 약간 리얼리티를 좋아하는구나.
자연스러운 상황에서 나오는 개그를 좋아하기 때문에.
음,
하지만 정말 이 유행하는 개그 하나하나가 이렇게 다 공들여서 만들어지는구나 하면서 감탄하기도 했고, 이 코미디가 생각보다 진짜 똑똑해야 되고 창의력이 있어야 되는구나 느꼈어.
음.
꼭 봐야 된다거나 추천하는 건 아니지만 재밌으려고 보기보다 이 코미디언이라는 직업 자체를 알아가고 이해하기에는 보기 좋았던 것 같아.
오, 되게 맞는 것 같아.
그치?
어.
레니는?
나도 이제 회차마다 편차가 심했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재밌는 부분은 정말 웃겼어서 추천해.
음.
사실 유머 코드라는 게 취향을 많이 타잖아.
음.
그래서 객관적으로는 재밌는 건 맞는 것 같은데, 누군가에게는 남을 조롱하는 로스팅 이런 거는 완전 재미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좀 당황스러웠어, 나는.
그지?
<laughs>
그런데 뭐 상황극 이런 거 좋아하면 improv 부분이 좋을 수도 있고.
아, 맞아.
그래도 요즘 코미디 프로 중에는 탑인 것 같아서 추천 추천. 두 번째 키워드 인물 분석. 조이는 이번에 개그맨, 개그우먼 되게 많이 나왔잖아.
엄청 많이 나왔지.
그치? 어떤 개그맨, 개그우먼 조사해봤어?
나는 아주 큰 존재감을 보여줬던 개그우먼 신기루를 한번 알아봤어.
와우.
신기루는 2005년에 데뷔했고 검색해보다 보니까 명언이 너무 웃기더라고. 산아, 아무리 푸르라 봐라. 내가 올라가나. <laughs> 이런 <laughs> 먹장에 그런 느낌이 철철 나는 명언을 보여줬는데 말을 너무 재밌게 하는 것 같아.
또 평소에 주로 하는 개그가 셀프 조롱, 또 일명 탱커식 개그래.
음, 탱커.
근데 정말 유쾌하게 좀 보는 사람들이 불편하지 않게 잘하는 것 같아.
음.
레니는 어떤 개그맨 개그우먼이 궁금했어?
요즘 이거 알아? 사과해요, 나한테.
알지.
<laughs>
<laughs> 나 그거 좋아해.
진짜. 요즘 너무 유행이잖아.
음.
이 정우성 성대모사로 알고리즘을 군림하고 있는
사과해요, 나한테.
알고리즘의 킹, 곽범에 대해 알아봤어.
음,
곽범은 86년생으로 12년 KBS 공채 출신 개그맨이라고 해.
음,
곽범은 요즘 유행하는 부캐 부자야. 매드몬스터 탄, 곽경영, 영차, 그리고 정우성까지 부캐가 되게 많더라고.
어, 어, 진짜 잘하나 보다.
그러니까 곽범이 일단 로스팅 때 등장 때부터 정우성 표정으로 웃기는 게 이건 재능이다.
어, 아, 얼굴로 웃기는 건 못 참지.
어, 정말 재능이다 싶었고 은근히 근데 본인이 연기할 때 웃참을 못 하더라고.
어,
임프랍 상황극 때도 할머니 분장하고 본인이 빵 터져서 푸압 막 이러고. 나는 근데 그것마저 웃긴 천상 개그맨이 아닐까.
약간 레니의 개그 코드를 취향 저격했던?
아, 맞아. 그리고 신기루도 진짜 재밌는 장면 많았잖아.
어, 진짜. 첫 로스팅에서 김혜준 차례인데, 어, 나를 까냐. <laughs> 이런 것도 재밌었고, 비둘기 아줌마다 어, 또간집 잘 봤다고 하더라. 이렇게 확실히 이 셀프 조롱 개그가 대부분 다 재밌었어.
음,
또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역시 임프랍에서 <laughs> 프리지아한테 냅다 뭘 봐, 이 밑땡년. <laughs> 이게 너무 웃긴 거야. 너무 뜬금없이 그런 말을 하니까 너무 웃겼고 거친 사람을 좋아한다 이랬더니 발 뒤꿈치 드립.
맞아.
<laughs> 아니 어떻게 이 순발력으로 그런 드립을 생각해내지?
센 언니인데 뭔가 조롱을 받고 싶어, 기루 언니한테.
어, 재밌어. 어, 너무 웃겨.
세 번째 키워드, 시사 and 이슈 토크. 이제 한국 코미디가 넷플릭스에 진출을 했습니다. 국내외를 불문하고 아, 이건 무조건 통한다. 요런 구성이 있었을까?
나는 스트리트 캐릭터 파이터.
캐릭터 파이터.
어, 그 부분이 재밌었어.
음,
근데 이거는 그냥 분장으로 막 <laughs> 웃기는 거잖아.
그치.
뭐 대사를 이해하지 않아도 그냥 얼굴로 <laughs> 웃겨버리니까 이 전 세계 상관없이 다 좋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
약간 분장실의 강선생 생각나더라고.
어, 어, 약간 그런 느낌이다. 특히 기생수 이상준이랑 아, 박나래 너무 무서운 거야, <laughs> 보는데.
뱀이
어, 신기루도 김정은처럼 <laughs> 아, 확실히 다들 진짜 분장 잘하더라고. 어, 레니는 뭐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
진짜 잘하더라. 나는 캐릭터도 당연히 좋았는데 임프랍 대결.
응.
이게 다양한 세트장과 상황극 배우들을 랜덤으로 뽑아서 이게 완전 순발력으로 꽁트를 해야 되잖아.
아, 어, 기대가 되긴 했어.
그치?
응.
근데 세트나 배우들의 연기 퀄리티가 너무 높아서 해외 팬들이 보기에도 퀄리티 있다 느낄 것 같았어.
음,
이런 꽁트는 일단 연기력이 뒷받침되어야 하고 똑똑해야 되잖아?
맞지.
그리고 대한민국이 또 이게 드립, 밈 천재 나라잖아.
어,
개인적으로 이 대결이 K 코미디의 위력을 보여줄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러면 반면에 좀 아쉬웠던 구성은 뭐가 있었어?
아, 나는 로스팅이 뭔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로스팅 라운드를 봤는데 처음에 당황했어.
어, 어, 나랑 똑같다.
그지?
응.
상대방에게 욕을 하고 까내리고 그냥 조롱만 해서 아, 어디에서 웃어야 되지? 이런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
어, 보면서야 나는 내가 막 불안불안한 거야.
어, 아, 기분 좀 나쁘다. 이러.
어, <laughs>
그래서 중간중간에 로스팅의 배경과 역사 아니면 뭐 어떤 식으로 해야 나을지 가이드라인이 좀 더 있었다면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갈 수 있지 않았나.
음. 어, 나도 렌이랑 똑같이 생각했는데, 일단 난 로스팅이 뭔지도 잘 모르겠는 거야.
음, 그치?
그래서 검색을 해봤더니, 이 로스팅 개그는 상대방의 약점이나 실수를 유머러스하게 지적하는 개그를 뜻한대.
음, 음, 음,
근데 보다 보면 그냥 무논리로 욕만 하는 <laughs> 경우도 있었고, 또 내가 보수적일 수도 있지만, 아, 실제로 약간 기분 나쁠 것 같은데?
맞아.
이런 걱정도 막 드는 거야. 아, 물론 내가 개그 이해를 잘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나 같은 초보, 이 코미디 시청자들을 위해서 좀 더 레니 말처럼 게임 방식이나 이 룰에 대한 설명이 상세했으면 좋겠다.
그렇다. 자, 그럼 코미디 리벤지가 1화부터 6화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조이가 생각하기에 개인적으로 가장 재밌었던 그런 장면이나 화가 있을까?
만약 시간이 없는데 친구가 딱 한 개만 봐야 되니까 추천해달라.
음,
이런 말이 나온다면 나는 4화 임프랍에서 이 펀치라인 팀, 말했듯이 신기루, 이용진, 신규진 그 합이 너무 좋았어, 나는.
음. 펀치라인 팀. 음,
일단 신기루가 시원하게 욕 한마디로 시작하고 또 신규진이 이 우체통으로 커버해주면서 또 이용진이 마지막에 이 엽기 춤으로 딱 끝내주는 그런 완벽한 팀워크가 아니었나.
음,
또 마침 헌팅포차 컨셉이 좀 능글맞잖아.
음.
이용진, 신규진이. 그런 캐릭터랑도 잘 어울려서 진짜 재밌었어. 레니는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
나는 5화 스트리트 캐릭터 파이터.
응,
모든 라운드 중에서 진짜 제대로 분장하는 라운드여서 아무래도 웃긴 분장해주는 원초적인 재미가 있잖아.
응.
그래서 이상준 기생수는 진짜 웃다가 죽을 뻔했어.
아, 아, 진짜? 그 겨드랑이에 고구마.
어, 진짜.
아, 이상준 기생수는 역대급이었다. 그러면 조이가 지금까지 살면서 봤던 되게 재밌는 코미디나 예능 이런 거 있을까?
어. 아, 나는 코미디나 예능은 아니지만 이 시트콤, 하이킥 시리즈 알아?
시트콤 알지.
진짜 좋아해, 내가. 그래서 특히 이 거침없이 하이킥 시리즈는 되게 요즘도 밥 먹을 때 매일 보거든?
어.
내 주변 사람들은 다 알 거야.
<gasps>
<laughs> 내가 매일 보면서 혼자 웃어 막 보면서. <laughs> 특히 중간에 그 서민정 선생이 랩하는 에피소드가 진짜 웃긴데 제발 다들 봐주세요.
어, 봐야겠다.
어, 진짜 재밌고.
랩.
아, 또 이거랑 뭐니 뭐니 해도 무도가 최고지 않을까.
그치.
레니도 무도야, 설마?
아, 나도 당연히 무한도전.
어.
아직까지 무도보다 재밌는 프로그램을 본 적이 없다. 요즘에도 나도 계속 봐.
아, 뭐, 무도는 아무것도 못 이기긴 해.
이제 대체 불가지. 그 시절 그 멤버들의 재치와 케미는 말해 뭐해. 입만 아프죠. 그래서 한편으로는 코미디 리벤지를 보면서 여기 멤버들 몇몇으로 2025 무한도전이 나왔으면 하고 상상해보기도 했어.
오. 그럼 언니는 무한도전 말하면 내가 다 알아?
아, 그 정도는 아니지만 말해볼까?
그 정도는 아니야? 가관이다, 가관. 모르지?
아, 몰라. 가관이다, 가관? 아, 보면 알 것 같은데.
이거 그 길이 케이블카 타고 가다가 진짜 너무 멋있으니까 장관이라고 하고 싶었는데 가관이다, 가관.
아, 그럼 이거 알아? 소문난 칠공주 편에서 하하 신데렐라한테 재속 백설공주가 유리구두 발 몇이야?
어.
280이요.
아, 나 그건 모르는데.
<laughs> 이런 거. 아, 요런 거. 아, 이건 알지.
응.
박명수가 우리 아버지가 군산의 몽키 스패너야. <laughs> 이거
아, 나 박명수 너무 웃겨.
박명수 너무 웃겨.
어.
뚱땅뚱땅뚱땅. 마지막 키워드 드르륵 탁. 이제 예능 대부이자 프로그램 메인으로 출연한 이경규의 평가나 웃음이 돋보인 장면 한 개씩 말해볼까?
나는 이경규가 이 로스팅 때 직접 불려 나왔던 장면.
음.
갑자기 이경규 나와! <laughs> 이때 진짜 당황한 것 같더라고.
어, 나? 나?
어, 상갓집 컨셉도 신선했고 또 이상준이 이경규 씨는 키스를 해봤어요? <laughs>
그 질문이 너무 어이가 없어.
너무 어이가 없고 약간 엥? 띠용? 이랬는데 볼수록 너무 웃긴 거야. 또 이경규도 기분 나쁘지 않게 받아주고 또 마지막에 이경규가 이상준한테 키스하려는 시늉으로 마무리하는데 진짜 재밌었어.
어, 나도 그게 너무 재밌었고, 이거 말고는 뭐 이경규가 별 말을 안 하고 리액션만 해서, 어, 근데 마지막 인터뷰는 되게 좋았어.
맞지.
이경규에게 코미디란? 했더니 일생의 보람이라고 하더라고.
맞아.
그리고 이재율도 인터뷰에서 저한테 코미디란 짝사랑하는 존재다.
어, 맞아. 거기 슬펐어.
어, 그지? 해보신 분은 아실 거다. 이 앞에 서면 못난 모습을 보여주고 오버하게 되는 게 그런 게 코미디다.
감동이다.
이분이 웃기끼랑 이런 걸로 얼마나 전전긍긍했는지 알기 때문에 더 짠했던 것 같고 응원하게 되더라고.
음, 그니까. 다들 화이팅!
화이팅!
오늘 우리는 코미디 리벤지를 리뷰해봤어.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올게.
콤바!